음식이 너무 차가워요. 음식이 너무 차가워요. 이거 맛이 없어요. 이거 맛이 없어요. 음식이 너무 늦게 나왔어요. 음식이 너무 늦게 나왔어요. 이건 제가 주문한 음식이 아니에요. 이건 제가 주문한 음식이 아니에요. 이거 너무 매워요. 이거 너무 매워요. 이 음식은 너무 짜요. 이 음식은 너무 짜요. 이건 제 취향이 아니에요. 이건 제 취향이 아니에요. 음식이 차가운 상태로 나왔어요. 음식이 차가운 상태로 나왔어요. 서비스가 너무 느려요. 서비스가 너무 느려요. 서비스가 너무 안 좋아요. 서비스가 너무 안 좋아요. 이건 불량품 같아요. 이건 불량품 같아요.